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H입니다. 저는 지금 애플 본사인 애플 파크 앞에 애플 비지트 센터라는 곳 앞에 있어요. 방금 전에 제가 아직 애플의 미출시 제품인 애플 비전 프로를 직접 써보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태어나 처음 해보는 경험이었고 정말 되게 완성도가 높았단 말이에요. 제가 체험을 해본 시간이 한 45분 정도? 1시간 좀 안 되게 체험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시간이 <laughs> 너무 빨리 가가지고 저는 제가 한 15분 정도 되게 짧게 써본 줄 알았어요. 아직 전 세계에서 써본 사람이 몇 명 없는 상황이라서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소감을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비전 프로 헤드셋을 착용하기 전에 Face ID 등록하는 것처럼 얼굴 형태랑 귀 모양을 아이폰 카메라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대략적인 사이즈를 측정하고 그거에 맞는 사이즈 모듈을 줍니다. 사이즈가 어떻게 나뉘고 몇 가지로 나뉘는지는 사실 뭐 비전 프로가 출시돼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거는 본인의 얼굴 형태를 파악한 뒤에 그에 맞는 모듈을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얼굴에 닿는 그 라이트 실이라고 부르는 모듈 부분은 패브릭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벼운데 본체랑 자석으로 붙어있는 방식이라서 굉장히 쉽게 똑 분리하거나 뭐 다시 교체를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에어팟 맥스의 ear cup이 붙어있는 자석 방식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던 애플 홈페이지 사진에서는 이렇게 앞에서 뒤로 지탱해주는 헤드밴드만 일자 부분으로 있었는데 실제로 그 비전 프로를 착용할 때는 머리 윗부분에서 이렇게 그 머리띠처럼 지탱해주는 밴드 부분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걸로 위해서 이렇게 잡아주니까 착용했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위쪽 밴드도 되게 쉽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데 그 밴드 방식이 이 애플워치 밴드랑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벨크로 방식으로 살짝 당겨가지고 사이즈를 조정하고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여기 그 뒤통수에 닿는 헤드밴드 부분을 실제로 만져보니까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신축성이 좋더라고요. 비전 프로 오른쪽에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쉽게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이즈를 조절하는 방식이 스트레스 없이 되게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딱 착용을 해보니까 아무리 가볍게 만들었다고 그래도 약간 그 눈 밑에 여기 광대 부분에 그 눌리는 것 같은 무게감이 있더라고요. 지금은 아직 실제 판매 버전이 아니라서 나중에 무게나 상세 스펙이 조금 변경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착용해본 바로는 무게가 450에서 500g 정도라고 합니다. 뒤쪽에 헤드밴드를 조금 더 내려가지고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착용을 하면 광대에 닿는 무게감이 좀 줄어들긴 하는데 솔직히 두세 시간 정도 연속해서 착용하고 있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았어요. 저도 45분 정도 착용을 하고 체험을 한 다음에 벗으니까 이 광대 쪽 여기 앞이 아픈 건 아닌데 좀 뻐근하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비전 프로를 착용했을 때는 초반에 몇 가지 세팅을 해야 되는데 화면에 작은 점 여러 개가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차례대로 표시되거든요. 그러면 눈알을 떼굴떼굴떼굴 굴려가지고 그 점을 쫓아가면서 응시를 하면 돼요. 그걸로 시선 트래킹을 설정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화면 앞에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뻗어가지고 손도 인식을 해주면 금방 등록이 돼서 간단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눈이랑 손 그리고 오른쪽 상단 이쪽에 있는 디지털 크라운으로 조작을 하는 방식인데요. 이 디지털 크라운을 버튼을 이렇게 톡 누르면 홈 보기가 표시되기 때문에 새로운 앱을 열 때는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시선 추적은 이게 잘 될까 싶었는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정말 소름 돋을 만큼 잘 되더라고요. 이거는 홍채 인식을 이용하거나 그런 방식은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눈동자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방식이에요. 제가 어떤 아이콘을 선택하려고 할 때 바라보는 시선이 머무는 대상을 굉장히 정확히 인식해서 좀 소름 돋았습니다. 대신 뭔가 이렇게 조작을 하다가 잠깐만 딴 생각을 하면은 나도 모르게 그 눈알이 굴러가가지고 다른 데를 쳐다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진 앱을 선택해야지 라고 손가락을 이렇게 클릭을 했는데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애플 TV 앱을 봐버리면 그 앱이 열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사용 방법 자체는 되게 간단하고 금방 적응할 수 있었는데 사람의 시선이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산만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제스처 역시 생각보다 아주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뭐 한 10번 정도 제스처를 하면 8번에서 9번 정도는 문제없이 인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손을 이렇게 조금 올려가지고 이렇게 조작을 하면 인식률이 굉장히 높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냥 무릎 정도에 두고서 했을 때는 조금 더 떨어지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내 정면을 기준으로 90도 정도의 범위를 인식한다라고 하던데 손이 점점 뒤로 가가지고 내 몸통보다 약간 뒤에서 이렇게 하면은 인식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집는 것 같은 동작이 클릭하는 동작이고 어떤 앱을 선택하는 동작이거든요. 요 손 제스처가 인식률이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스크롤을 넘기고 swipe 하는 거는 이렇게 손가락을 오므렸다 펴면서 밀어주는 거. 이쪽으로 밀거나 이쪽으로 밀거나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참고로 어떤 창을 띄었을 때 창 하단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아이폰의 그 인터페이스처럼 짝대기 모양의 홈 바가 나타나거든요. 이때 보이는 이 짝대기의 시선을 고정하고 손가락을 다시 이렇게 꼬집는 모양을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창을 자유자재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에 짝대기 옆에 작은 점이 찍혀 있는데 그걸 보면서 손으로 이렇게 클릭하면 그게 종료 버튼이에요. 그리고 화면에 있는 거를 이제 핀치 줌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두 손을 다 손을 꼬집는 모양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벌리면 확대, 다시 오므리면 축소되는 방식입니다. 손가락 제스처 같은 거는 우리가 이미 익숙한 아이폰 인터페이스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금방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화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비전 프로를 착용하고 기기가 활성화되고 나면 내가 있는 공간의 풍경이 한번 카메라를 거쳐서 보여지게 되는데요. 약간의 이질감이 있긴 하지만 화질은 제가 썼던 어떤 VR 기기나 AR 기기보다 좋긴 했어요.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당연히 선명도가 떨어지지만 확실히 화질이 만족스럽긴 했습니다. 그리고 컨텐츠에 따라서 어떤 것들은 정말 눈앞에 있는 것처럼 좀 생동감 있게 오씨 막 이러면서 놀라게 느껴지고, 어떤 것들은 좀 비교적 흐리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굉장히 고해상도 소스를 사용해야 이 제품의 경험을 최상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D 인터페이스라는 말만 들었을 땐 사실 정확하게 실감이 나지 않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정말 3D더라고요. 제가 사진 앱도 열고 뭐 메시지 앱도 열고 뭐 사파리 앱도 열었을 때 내가 열어둔 앱의 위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거든요. 뭐 천정으로 올려버릴 수도 있고 뒤통수 쪽으로 보낼 수 있고 오른쪽 왼쪽 다 가능하지만 요거를 이렇게 집게로 이렇게 꼬집어가지고 앱 화면을 잡고서 이렇게 밀면 나한테서 멀어지고 다시 당겨오면 나한테서 가까워져요. 그래서 눈앞에 있는 창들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몰입도에 대한 부분에서는 정말 감탄을 했거든요. 사진을 보거나 어떤 영화를 보거나 창을 띄워둔 상태에서 계속 정면으로 시선을 고정하고 있으면은 그 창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이 점점 어두워져요. 자동으로 주변 조도를 조절해서 컨텐츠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요. 제가 비전 프로를 시연해봤던 장소는 뭐 형광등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명이 굉장히 밝은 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를 순식간에 암실처럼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으로 찍은 파노라마 사진을 볼 때 사진을 확대하면은 사진 스케일이 확 커지면서 내 주변을 감싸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내 시야 앞으로 말리거든요. 실제로 그 안에 들어가서 바라보면은 정말 파노라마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기대했던 환경 기능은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내가 보고 있는 시야 위에 완전히 다른 공간에 온 것처럼 다른 화면을 더 씌워주는 기능인데요. 제가 봤었던 거는 저 멀리 산이 보이고 눈 앞에 막 푸른 잔디가 있고 호수가 흐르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처음에는 나한테 보이는 영역이 한 요 정도였어. 근데 내가 여기에 있는 디지털 크라운을 돌려가지고 이 영역을 점점 확장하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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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경이 넓어져가지고 나중에는 360도 완전히 다른 세상에 있게 되는 거예요. 앞을 보면 호수가 있고 뒤를 보면 막 숲이 있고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방에 있다는 사실이 있게 될 만큼 실감나는 시각적 경험이었는데, 근데 이 환경 기능은 애플이 특별히 제작한 영상 컨텐츠의 퀄리티 자체가 애초에 높기 때문에 제가 더 만족스럽게 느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주 재밌는 Eyesight 기능을 테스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제가 지금 환경 기능으로 완전히 숲속에 뭐 호숫가에 풍경에 굉장히 몰입한 상태잖아요. 근데 사실 제 주변에 3명의 사람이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풍경 그래픽에 덮여가지고 정말 희미하게 실루엣만 보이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특정 사람이 있는 방향을 이렇게 바라보고 그 사람 쪽으로 한 1초에서 2초 정도 시선을 고정하고 있으면 그 사람의 형태만 투명도가 조정되면서 정말 누끼를 딴 것처럼 그 풍경을 뚫고 사람의 형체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방향으로 시선을 돌리면은 서서히 그 사람이 안 보이게 되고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말로밖에 설명할 수 없는 사실이 너무 안타까운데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전 프로에서 3D 카메라로 영상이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비전 프로로 촬영해둔 3D 영상과 사진 몇 가지를 직접 감상해 볼 수 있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실감나더라고요. 사실 화질이 엄청 드라마틱하게 좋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오히려 화질은 조금 떨어지는데 정말 입체적으로 사진 안에서 배경과 사람의 거리감이 느껴지고 꼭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홀로그램을 보는 것 같았어요. 그중에 그 생일 케이크에서 애들이 후 하고 바람을 부는 영상이 있었는데 정말 내 앞으로 방향성 있게 바람을 부는 것 같은 기분? 그래서 제가 태어나서 봤던 어떤 기록 방법보다 그 순간의 느낌이나 기분, 움직임 이런 거를 생생한 게 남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거리감이라고 해야 될지 입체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이 시각적으로 굉장히 잘 표현이 되더라고요. 사운드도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입체 음향 자체도 괜찮았지만 저는 소리의 선명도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사실 귀 근처에 여기 이렇게 스피커를 두고 바깥으로 소리를 틀어주는 방식인데도 소리가 되게 또렷하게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제가 잠깐 그 영화 아바타를 틀어가지고 3D 영화 화면이 어떻게 보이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주변에서 사람들이 대화하는 소리가 갑자기 잘 안 들리는 거예요. 아예 안 들리는 건 아닌데 갑자기 좀 목소리가 작게 들렸어요. 알고 보니까 이 상태에서 양옆에 달린 스피커로 약간의 noise cancelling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 사람들이 말하는 소음이 멀어지면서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보는 동안 몰입도가 확 올라가요. 그리고 비전 프로를 착용하고 있는 저한테는 여기서 나오는 스피커 소리가 굉장히 선명하게 들렸는데 바로 옆에 앉아있는 사람한테는 그 스피커 소리가 굉장히 작고 희미하게 들렸다는 것도 흥미로운 부분이었습니다. 페이스타임 통화를 할 때 비전 프로에 있는 카메라로 얼굴을 미리 인식해두면은 대화 상대한테 헤드셋을 끼고 있는 내 모습이 아니라 가상 페르소나를 만들어서 말하는 소리에 맞춰서 입을 움직이고 표정을 짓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도 시연을 해보니까 약간 어떤 이질감 그런 게 있었지만 표정이나 입 모양은 아주 그 말하는 소리에 맞춰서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상호작용이 있는 애플 오리지널 콘텐츠가 있어가지고 체험을 해봤는데 한쪽 벽에 거대한 문이 열리는 것처럼 약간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고 거기서 나비도 튀어나오고 공룡도 막 튀어나와요. 제가 손을 이렇게 뻗으면은 이 끝에 나비가 앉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그 선명하고 움직임 같은 게 진짜 같아가지고 징그러운 거예요. 제가 나비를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 끔찍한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움직여가지고 걸어서 벽 가까이로 다가갔더니 공룡이 저를 보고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짜라는 걸 나는 알고 있잖아. 근데 그 순간 그 움직임이나 거리감이 가까워지는 게 너무 리얼해가지고 소리를 꽥 질렀어요. 무서워가지고. 정말 깜짝깜짝 놀라게 되더라고요. 그 밖에도 180도 동영상 포맷으로 여러 영상을 봤는데 뭐 바닷가에 들어가 보기도 하고 절벽에서 외줄타기를 하고 하늘에서 밑을 내려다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아찔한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확실한 건 여태까지 헤드셋 형태의 어떤 기기에서도 보여주지 못한 완전 다른 차원의 시각적 경험이라는 거예요. 정말 리얼하고 생생하고 몰입도가 엄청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오디오에 대한 경험도 만족도가 높았고요. 이 기기가 더 고도화되고 그리고 더 많이 대중화가 되면은 컨텐츠를 소비하는 방식이나 컨텐츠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화질 자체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경험한 컨텐츠들은 애플에서 이 기기를 위해서 비전 프로가 목표한 바에 딱 맞게 정교하게 촬영하고 신중하게 select한 사진과 영상 컨텐츠잖아요. 똑같이 비전 프로를 사용하더라도 어설픈 컨텐츠로는 이만큼의 감동을 줄 수 없겠다는 생각이 여실하게 들었습니다. 그만큼 전용 컨텐츠가 탄탄하게 받쳐줘야만 이 기기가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진만 보더라도 저는 오늘 사진 앱에서 아이폰으로 촬영한 사진들을 확대해봤는데 아무리 아이폰 사진이 잘 나온다고 해도 이 기기의 해상도에서의 경험을 받쳐주기에는 조금 사진이 깨지는 것 같고 아쉽더라고요. 고화소로 촬영된 사진을 비전 프로 디스플레이 안에서 경험한다면 훨씬 더 몰입도가 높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착용한 상태에서 걸어다니거나 뭐 시야를 확보하거나 움직이는 거는 전혀 어지럽거나 힘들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외장 배터리는 바지 뒷주머니에 넣은 상태로 사용을 했더니 그렇게 거슬리지 않았고요. 근데 저는 전원을 따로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이 외장 배터리를 아예 빼고 쓰는 방식인 줄 알았는데 외장 배터리 자체에 USB-C 포트가 있어가지고 전원을 연결할 때는 거기다가 케이블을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받는 방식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전원이나 배터리 관련된 것들은 헤드셋의 무게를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다 빼버린 것 같았습니다. 해보고 싶은 게 더 많았는데 짧은 체험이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Hey guys, I'm 에디터H. 왜? 황이잖아, 황.
아, 그렇네.